안녕하세요. Revit MEP 컨텐츠 크리에이터 SCK 하늘세라입니다. 저번 HVAC 모델링에 이어서 이번 화는 파이프 모델링을 해볼 건데요. 이번 화에서는 배관 모델링에 대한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고 세분화된 배관 모델링 중에서 저희가 가장 익숙한 하나의 모델링을 선정해서 따라해보는 과정을 같이 배워볼 거예요. 그럼 오늘도 힘차게 모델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번 화에 이어서 모델링 기초 탈출 작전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Plumbing and Piping 모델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저번 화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덕트, 파이프, 케이블 트레이 세 가지 모델링 중에서 오늘은 파이프 모델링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파이프는 크게 공조배관, 위생배관, 소방배관이 있어요. 공조배관은 공기조화와 관련된 기기가 연결되는 배관을 의미를 하는데, 예를 들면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천장에 붙는 시스템 에어컨 많이 보셨죠? 이 에어컨과 연결되어 설치되는 배관을 공조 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생 배관은 딱 보면 오시죠? 맞아요. 화장실이나 부엌에 설치되는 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기나 세면기, 싱크대 등에서 물을 공급해주는 배관이 위생배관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소방배관은 스프링클러와 연결되는 배관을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은데요. 스프링클러는 뭔지 다들 아시죠? 네, 바로 그거예요. 그 불나면 천장에서 물 뿌려주는 그겁니다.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나오려면 당연히 스프링클러에 물을 공급해주는 배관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소방과 관련된 배관을 소방배관이라고 합니다. 현업에서는 firefighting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 이 세 가지 종류의 배관 중에서 위생배관에 대한 모델링을 샘플로 진행해 볼 건데요. Revit MEP 모델링에서 세 종류의 파이프 모델링하는 방법이 다 다른 건 아니고요. 실제로 모든 파이프 모델링하는 방법은 거의 동일합니다. 연결되는 기기에 따라서 살짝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델링하는 방법은 같기 때문에 공조배관이나 소방배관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위생배관 모델링만 한다고 서운해하지 말아주세요. 파이프 모델링에서는 배관 유형에 대한 설정이 중요한데요. 먼저 기본적으로 새 프로젝트를 열었을 때 배관 유형은 냉수와 표준 배관 이렇게 두 가지만 제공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유형 외에는 저희가 필요한 유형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파이프 모델링을 하실 때 유의하실 점은 물론 파이프가 설치될 레벨, 파이프의 지름도 중요하지만 해당 파이프의 유형과 배관의 재질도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특성들을 모두 지정해주고 모델링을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성을 지정해 주시는 방법은 2화에서 한번 다뤘는데 혹시라도 못 보셨다면 보고 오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파이프 피팅은 덕트 피팅과 굉장히 유사한데요. 먼저 돌림 방식으로 접합시키는 threaded 타입, 용접으로 접합시키는 welded 타입, 볼트와 너트를 연결해서 접합시키는 flanged 타입이 있습니다. 종류는 덕트 피팅과 마찬가지로 방향 전환을 도와주는 elbow, 분기를 도와주는 T와 cross, 파이프 사이즈가 달라질 때 사용하는 transition, reducer라고도 했죠. 절단된 파이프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union, 파이프의 끝을 막아주는 캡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Revit에서 모델링 해볼까요? 새로 만들기 클릭해 주시고요. 이번에도 기계 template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서 새 프로젝트를 생성을 할게요. 그리고 시스템 탭에서 배관 메뉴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배관 메뉴를 클릭해서 특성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유형은 표준과 냉수 두 가지가 있죠. 여기서 새로운 유형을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새로운 유형을 만드시려면 유형 편집 클릭해 주시면 현재 파이프에 대한 유형 특성이 나오는데 여기서 복제 버튼 눌러주시고 이름을 강관으로 바꾸고 확인 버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강관으로 주는 걸 보아하니 재질도 강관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오죠. 여기서 재질을 강관 부분으로 변경을 해주시려면 routing 기본 설정에 편집을 클릭하셔서 배관 segment 부분에서 재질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어요. 저는 강철 탄소 스케줄 40으로 변경을 했는데 변경을 하니까 최대 크기와 최소 크기가 변했어요. 여기에 표시되는 최소 크기와 최대 크기는 MEP 세팅하실 때 해당 재질의 파이프 segment에서 등록된 크기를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다시 세팅 부분에 가서 확인해 볼게요. MEP 설정 눌러주시고요. 배관 설정의 segment 및 크기 부분 보시면 강철 탄소 스케줄 40에 대한 공칭이 15mm에서 600mm까지 설정이 되어 있죠. 다시 파이프 유형 편집으로 돌아갈게요. 유형 편집 클릭해 주시고 routing 기본 설정 편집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최소 크기와 최대 크기가 15mm에서 600mm까지 설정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적용 확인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시고요. 자세한 설정 방법은 2화에 조금 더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2화를 참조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특성창에서 시스템 유형 부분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특성창의 시스템 유형 칸에서 dropdown 메뉴를 선택하시면 그리려고 하는 배관의 유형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가정용 냉수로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그려지는 파이프의 지름과 레벨을 설정을 해주셔야 되죠. 저는 지름은 100, 레벨은 2500으로 설정을 하고 파이프를 그려볼게요. 모델링 하고자 하시는 길이를 타이핑 하셔서 수평 배관을 만들어 볼게요. 모델링이 다 되셨으면 ESC 키 두 번 클릭하셔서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상세 수준을 높음으로 해주셔야지만 단선도가 아니라 이렇게 더블 라인으로 표시가 됩니다. 3D 화면에서 확인해 볼까요? 여기서도 상세 수준을 높음으로 바꿔주셔야지 입체적인 파이프 모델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단축키 WT를 클릭을 하셔서 2D와 3D 화면을 함께 놓고 모델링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routing 부분부터 볼게요. 자동으로 생성되는 elbow 같은 경우에는 덕트 모델링 할 때랑 동일하게 파이프 유형 편집에서 auto routing 되는 사항들을 각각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auto routing 된 elbow가 보이시죠? 파이프 클릭하고 유형 편집으로 들어가 보시면 routing 기본 설정 편집 누르시면 elbow나 접합 유형 T 같은 auto routing이 모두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이제 다른 family를 불러오고 싶다라고 하시면 덕트 때와 똑같이 family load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배관 라이브러리 들어가셔서 부속으로 들어가시고 일반으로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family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취소 누르고 나오고요. 확인 버튼 누르고 나올게요. 확인 버튼 또 눌러서 나와주시고 이제 파이프 드로잉을 연결해서 그려볼게요. 중간에 파이프 사이즈가 달라지는 드로잉을 해보면 자동으로 reducer가 생성되는 게 보이실 텐데 지름을 다르게 해서 그려보면 reducer 생성된 게 보이시죠? 입상 파이프도 덕트 모델링과 같이 배관 명령을 실행해 주시고 옵션 막대에서 중간 입면도 부분을 입상을 원하는 높이까지 타이핑해 주시고 적용 버튼 두 번 클릭해 주시면 입상 파이프가 모델링이 됩니다. 지금 3D 화면에서 입상으로 파이프가 연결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수평 배관, 입상 배관을 모델링 하실 수가 있고 분기되는 파이프도 분기를 원하는 지점에서 배관 명령 실행해서 분기해 주시면 분기를 해볼게요. 자동으로 T가 생성이 되면서 분기 파이프 모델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T 생성된 거 확인되시죠? 여기서 잠깐 HVAC 모델링을 시청하셨다면 elbow와 T cross를 어떻게 변경하시는지 기억하시겠죠? 플러스 버튼과 마이너스 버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Elbow를 보면 elbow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T, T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cross, 반대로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면 cross에서 T, T에서 elbow 이렇게 변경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마지막으로 더 이상 이어지는 파이프가 없다. 그러면 파이프 캡을 달아서 막아주시면 돼요. 마우스 우클릭으로 캡 개방 끝을 눌러주시거나 리본 메뉴에서 캡 개방 끝을 클릭해주시면 파이프 캡이 달리면서 파이프가 막히게 됩니다. 다음은 밸브를 한번 달아볼 건데요. 밸브 명령은 시스템 탭에서 밸브처럼 생긴 조그만 아이콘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니까 load된 family가 없대요. 그래서 지금 family를 load하기 위해서 얘를 클릭하시면 이제 family 경로가 나오는데 배관 클릭하셔서 밸브 클릭해 주시면 여러 가지 밸브 종류가 나오죠. 여기서 저희는 게이트 밸브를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게이트 밸브 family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50에서 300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파이프 호칭경을 의미를 합니다. 호칭경이 50에서 300까지인 파이프에 적용 가능하다는 의미고 확인 버튼 누르고 파이프에 살짝 갖다 대면 미리 보기가 보이는데 이제 어디에 삽입하실지 고민하시고 클릭해 주시면 지금 밸브가 삽입이 된 게 보이시죠? 파이프가 자동 trim되면서 밸브가 삽입이 됐고요. 방향 전환 키를 누르셔서 이 밸브를 회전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위생 배관 모델링을 해볼 건데요. 화장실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 전에 저희가 그렸던 객체는 윈도우로 잡아서 지워줄게요. 지워주고 저희는 화장실을 그리기 전에 벽부터 그려볼 건데 벽 객체는 건축 탭에 있어요. 근데 사실 저희 컨텐츠는 MEP 모델링에 대한 컨텐츠라서 건축 부분에 대한 내용은 없는데 혹시라도 건축 부분에 대한 컨텐츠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탭에서 벽 객체를 클릭을 해볼게요. 원하시는 높이를 입력을 해주고요. 사각형 메뉴를 클릭해서 벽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아무렇게나 그냥 벽을 그리신 다음에 뒤에 사이즈는 수정을 할게요. 벽 객체가 하나가 그려졌죠. 그리고 나서 변기를 불러올 건데 변기는 시스템 탭에 가시면 누가 봐도 변기처럼 생긴 아이콘이 있어요. 이게 위생기구 아이콘인데요. 이 위생기구 아이콘 클릭해서 family를 불러오려고 하는데 load된 family가 없대요. Load 하시죠. 얘를 클릭하셔서 Family 중에서 위생기구 찾아서 위생기구에서 저희는 MEP니까 MEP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 설비 들어가시고 화장실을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서 변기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Flush tank family 클릭하셔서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 family가 가져와지는데 여기서 불러온 family의 방향을 전환하시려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한번 불러온 family는 계속적으로 입력하실 수 있어서 ESC 버튼으로 이제 나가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변기 family 클릭하니까 아이콘 두 개가 나오죠. 이렇게 물이 나오는 것처럼 생긴 아이콘은 급수 배관, 물이 들어오는 배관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배관처럼 생긴 아이콘은 물이 나가는 오수 배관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변기와 연결되는 배관 모델링을 하시려면 표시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면 파이프 명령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데 급수 배관에 대한 모델링을 한번 좀 해볼까요? 적당한 위치에서 입상으로 파이프를 올릴게요. 천장까지 입상으로 파이프를 올려주시고요. 3D 모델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올라간 파이프를 이번에는 옆으로 빼서 요 벽 중간까지 옆으로 빼신 다음 메인 배관까지 연결시켜서 모델링을 해주시면 되시겠죠. 다음은 오수 배관 모델링 해볼게요. 지금 변기 family 다시 한번 클릭해 보시면 밑에 오수 배관 아이콘 보이시죠? 이 아이콘 클릭해 주시면 이제는 오수 배관이니까 아래로 배관을 내릴게요. 마이너스 200 눌러주셔서 적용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아래로 배관이 형성이 됐고요. 스냅 기능 활용하셔서 배관을 연결해서 옆으로 쭉 빼볼게요.
그 다음 입상으로 다시 한번 내려보고요. 배관 그리기 명령 연결하셔서 메인 배관까지 연결하시는 모델링 진행하시면 되시겠죠. 이런 방식으로 배관 모델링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위생기구 패밀리 다시 한번 누르셔서 패밀리 로드 한번 해보면 이번에는 저희 변기가 아니라 세면기 한번 불러올게요. 세면기도 한번 불러와서 벽에 부착시켜 보시면 평면도에서 부착하시는 게 쉬울 것 같아요. 부착해 보면 세면기에서도 오수 배관 있고 급수 배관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배관 클릭하셔서 아이콘 클릭하셔서 파이프 뽑아내시면 돼요. 얘는 세면대이다 보니까 냉수도 있고 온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수 배관도 변기처럼 이제 마이너스 200 입력하신 다음 아래로 내리시면 파이프 아래로 내려간 거 3D 화면에서 확인이 되시죠? 이 배관도 옆으로 쭉 빼면서 이제 메인 배관까지 연결되는 모델링 진행하시면 될 거예요. 이 위생기구 패밀리를 불러와서 배관 연결해서 진행하는 모델링 한번 배워보셨는데 어떻게 좀 괜찮으셨나요? 어렵지는 않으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5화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